야, 사람 불러놓고 하루 종일 폰만 쳐다보고 있냐? 연락 오겠어?
야, 마음은 막 달려가는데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. 아니, 뭐 전화도 못해. 그냥 톡 사진만 봐. 맨날 애타고 마음 졸이고. 대한민국에 나처럼 애타는 사람들 마음만 모아놔도 그 뭐 어디 원전 하나는 돌리고도 남을걸?
아, 또 오버한다, 오버해 또.
나 진짜 그 정도의 에너지야 지금. 이 눌려있는 힘이. 야, 이거 엄청난 국가적 손해야. 어?
그 정도인가.
그래서 내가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그런 날이 있었으면 좋겠어. 그런 문화가 있는 거지. 국가가 인정하는 고백의 날. 이게 국가의 허락 안에서 담백하게 고백하고 또 매너 있게 거절을 하는 거야. 응? 내가 이 제도 안에서 오늘 당신에게 내 마음을 표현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아으.
야, 그리고 국가가 그 거절 멘트도 정해줘. 어, 감사합니다. 하지만 저는 이미 사랑한 사람이 있는 관계로. 어때? 야, 이거 호응하는 사람 꽤 있을 것 같지 않아? 어?
아니?
아니, 그 뭐 사회적 약자나 소수자에 대한 정책들은 막 쏟아져 나오는데 왜 연애사에 대한 소수자 약자에 대한 정책은 없는 거냐고. 어? 아, 이거 국가가 해줘야 돼. 건강한 연애 문화. 내가 싫어한대? 좋아한다는 말도 못하냐고. 나 고백하면 차이겠지?
응,
생각 좀 하고 대답.
차요.
진짜?
어.
개새끼.